영상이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가족여행.
6시간 할 때도 있고.
이제 어딘서 운전하는 거야?
잠 못 잘 것 같아?
우행. <laughs> 와우, 트리. 와우.
여기 가면 도는 거네.
삼양목장 도착.
코로나 때문에.
우와. 여기 외국 오는 것 같아.
좀 이따 시골에 집 지어놓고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나 봐.
우와.
바람개비 있는데.
바람개비 대박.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어도 되나?
그러게, 여기 있는 건가? 바람개비 엄청 많이 돈다. 밖에 바람 부나 봐. 내리기 싫다, 갑자기. 대박. 진짜 크다.
전망대가 저기 있구나.
저기 간다. 차 저쪽까지 올라간다.
에, 대박.
야, 이 산 전체가 다 그러면 목장이라는 건데,
아, 이 풍력발전소 이거 있는 게 다 그러면은 엄마.
응? 왜?
얼마.
어, 너무 추워. 우와, 씨. 아! 야, 앞으로 걸을 수 없어. 뭐라고? 안 들려, 하나도. 아! 우와. 대박. 여기서 한눈에 다 보인다.
뭐하네, 왜 돌려? 내가 코가 지금 진짜로 너무 빨개졌는데요? 야, 멋있다. 야, 뭐 있으라고! 추워서 오지 마! 사진 찍으려면 추워 더 추워. 아니, 우리 약간 어디 피랑 가는 사람들 같아. <laughs> 야, 그래도 여기 위에보다 훨씬 덜 춥다, 야. 저기 있다가 여기 오니까 여기 살 것 같다.
그러니까 거기
<laughs> 헐, 대박.
저기 봐봐.
근데 왜 발을 저기다 놓고 있어?
그러니까.
<laughs> 타조다. 얘네 세 마리 약간 트리오 같아. 이렇게 셋이 같이. 둠스 둠스 둠스. 눈을 먹는 거야, 지금? 왜 눈을 먹어? <laughs> 야, 우리 약간 산에 왔구나. 산에 온 거 같지 않냐라고 하려는데 산이네.
응, 산이야.
<laughs>
어.
통나무 푸드막스. 들어가 봅시다.
우와! 예쁘다.
여기서 찍으니까 이렇게 딱 나와, 이거 봐.
아, 진짜 예쁘네.
예쁘지? 예쁘지?
어.
일로 와봐, 선현 씨, 일로 와봐. 여기 붙어봐.
<laughs> 우리 여기 모여있는 거 너무 웃기다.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응, 하나, 둘. 야, 빨리 손 내려.
귤 있어, 귤. 봐봐. 가까이 가서 봐봐. 싫어?
사진 찍으라고 일부러 엄마가 사는 거야.
그래? 줘봐.
응.
내 사진 찍으라고?
응.
소 캐릭터
방명.
소 캐릭터 찍으라고?
와, 방명록 이렇게
엄청 예뻐.
그거 엄마 아빠 다 돌아가면서 누나한테 말했어.
여기다.
이거 쓰라고. 너도 하나 써 그럼.
응.
우리 가족끼리 온 거.
어씨 3명 외 장씨 1명 여기 다녀감.
<laughs>
3대 1이야.
<laughs>
쪽에 앉을 걸 그랬다. 꽃 나오게.
그러게.
바꿔, 진석이랑 자리.
<laughs> 바꿔. 와, 일로 와. 근데 사진은 여기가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모형이야 그거?
빛 때문에.
그래?
여기 너무 이렇게.
응.
모형 아닐 수도 있잖아.
야, 다시 바꾸자. 누나 거기 가고 싶어.
아, 그만해 이제.
<laughs> 아, 맛있어.
일단 엄마 모자도 한번 빌려줄까, 너?
알았어?
아니. 야, 나이 좋았나 봐.
맞아,
이빨 시려워.
이렇게 쓰는 거야?
응. 됐네. 그러고 꽃 묶으면 돼.
오빠 전병 맛있어?
아빠가 안 먹었어.
<laughs> 누가 먹었어?
진석이가.
어때?
반 개만 줘, 반 개.
먹어보면 되지.
니랑 나랑 반 개 먹을래?
응, 나 다 안 먹고.
응, 나도.
왜 먹게? 먹어, 다 먹어. 먹을 거면 다 먹어. 어떡할래?
안 먹어.
너 아이스크림 안 사서 안 먹어, 그냥.
한 입만 먹어야 맛있는 거야.
다 먹을래?
응.
응.
아, 한 입이야,
맛있네. 뭔가 맛있는 걸 봤나 보지.
도착했어.
서울대
가자. 아, 이쁘다. 그치, 엄마? 빠바밤빠.
이거 하나 남았다잖아.
빠바바바.
아니, 왜 보이냐고 여기가.
저 밑에 있잖아.
아니,
아우, 오자마자 난리야, 우리 가족은 좀.
와!
너무 좋아하지 마, 진석아. 촌스럽잖아. 자주 와본 것처럼 행동하란 말이야.
이런데 자주 와보긴
<laughs> 아, 또.
이역?
이야. 이야.
딱 이거 딱 이 구도야.
괜찮네.
어진석.
애플
여기 봐봐. 인사해.
인사불
아, 뭐야? 보기 흉하다, 흉해.
엄청
어, 추워. 우와. 뭐야? 이런 빙하가.
폭포가 얼은 거지.
아, 이쁘다. <laughs> 얘는 왜 얼굴만 이렇게 조그매? <laughs> 곰돌이가. 연말 느낌. <laughs> 준비가 빠르시네요. 바구니를 벌써. 맛있겠다, 이런 거.
얘는 그거 먹고.
그래.
먹어도 되냐?
왜, 다 먹으면 안 돼?
적당하게 먹는 거지. 뭐야, 그거부터 구워?
맛있겠다.
어, 맛있는 거부터 구워.
아니, 맛있는 거 마지막에 구워야지.
<laughs> 네가 구워, 그럼.
맛있는 거부터 먹어. 야, 이거 엄마 줘.
대박.
엄마, 뭐.
육사시미.
소금에다가 살짝 찍어서
와, 한 팩 한 드럼씩 먹고 끝났어.
응?
엄마 못 들은 거야.
그냥 그럼 물 마시자.
그래?
고춧가루 엄청 많이 나와, 이거.
근데 뭐 이 상태로 그냥 올려 먹는.
고기가 겉에서 안 떨어져야 돼.
먹어.
그러면?
다
아니야,
유명한 데였어.
찌개가 그렇지.
우와, 맛있다. 오! 엄마 빨리 먹으래. 다 익었대.
빨리 먹어.
자, 이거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으래.
막
대진아, 그거 말고 저기 있는 거 같아.
응? 왜?
이거 먹어.
왜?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그래, 먹어.
이거 완전 맛있는데 왜?
뭐?
에?
응.
어떤 게?
아빠 몰라, 이게?
어떤 게 완전 맛있어? 아, 낮에.
야, 호텔을 이런 데 해서 여기 스키 타고 들어와서 쉬고 가고 그래도 되는데.
그러니까 애초에 여기 올 건 줄 알았으면 이런 데 했었겠지. 네, 감사합니다.
엄청 추울 것 같은데.
그니까 완전 추워 벌써. 근데 여기 예쁘다, 그치? 스키복 입었는데 원래 이렇게 바지가 아래까지 이렇게 긴 게 맞나요? 아무튼 스키복 착용 완료. 스키 장갑을 샀습니다. 아빠 어디서 가져왔대 이런 거?
머리. 네가 머리 위에 위로 올려.
머리 까야 돼?
아니, 머리 춥잖아, 그거.
<laughs> 야, 너 진짜 스키 타는 애 같아.
아니, 이렇게 하면 따뜻해.
그거 위에까지 더 올려.
아니, 아니.
응?
어제 언제 탔었어?
응.
너 탈 줄 알아?
아,
저거까지 잡아야지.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장갑.
음. <laughs>
<laughs> 2만 원 내고 장비랑 이거 다
야, 그거 한 번 쓰고 버릴 거잖아.
뭘 버려.
빌렸는데 그니까 이거를 2만 원 주고 샀어.
나중에 쓰면 되지.
자,
예쁘잖아. 좋은 거 뭐
영상이야.
그만 찍어.
산 거지.
응. 에, 스키 탄다. 어진석! 누나, 너 내려오는 거 찍었어.
어?
누나, 너 내려오는 거 찍었어.
아, 진짜?
어, 어땠어?
재밌어.
재밌어? 안 무서웠어?
너무 재밌어요. 응.
선물이네. 아, 추워.
그냥 내려오자마자 바로 그냥 이렇게 꺾어가지고 바로
근데
<laughs> 맞아, 바로 타러 가.
타러 가고.
야, 너 어기적 어기적 걸어가는 거 봤어.
진서가
내 옷은 또 어디다가 놨어?
너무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응.
왜? 내가 이거 찍는 게 없어?
응. 근데 너 앞모습 안 찍히고 막 턱 찍히고 그래.
<laughs> 그래? 슬프네.
괜찮아, 그지?
다 예뻐. 그치?
음.
그거 보는 사람도 없어, 내 유튜브.
맞아.
<laughs>
자기 혼자 그냥 찍어 올리는 거야.
그럼 진서이가 좋아요 눌러. <laughs>
둘이야 그냥?
누나 거는 너무 대중성이 없어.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을까요, 진성님?
사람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거를 찍어야 되는데 누나는 그냥 누나 맘대로 찍잖아.
맞아, 나 찍고 싶은 거 찍어서 문제야. 빨리 빨리 먹어, 엄마.
야, 넌 소주를 왜 이렇게 많이 벗어?
몰라, 어진석이 벌써 나 죽일라고.
뭐 얼마나 된다고 그냥 먹고 어차피 죽는
<laughs> 먹고 죽으려고 하려고 했지, 방금. <laughs> 먹고 이렇게 했지. 죽으라고 하려고.
여봐, 모자르지.
응, 모자르냐 많구만.
그지?
딱 들켰네.
딱 적당해. 맥주 2병에 소주 1병. 아니, 이거 새해 소망이고 새해 다짐을 얘기하라고.
새해다짐 나는 밥 안 하기.
밥을 안 한다고?
어.
어. 아빠 새해 다짐은 뭔데?
갑자기 물어보니까 또.
<laughs> 이거 너부터 얘기해, 어진석. 너의 새해 다짐이랑 소망은 뭐야?
나? 한 3천만 모았으면 좋겠다. 열심히 열심히 벌어봐야죠.
아빠는? 아빠 빨리 아빠 차례 다시 왔어. 생각할 시간 줬잖아.
아빠는 이제 우리 가족이 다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그게 소망이야.
다짐은 뭔데?
운동을 열심히 해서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게 다짐이야.
건강이다 건강.
엄마 소망은 돈 많이 버는 거고 그럼 다짐은 밥을 안 하는 거야?
응.
<laughs>
아씨.
이제 날 위해서 살아보는 게 다짐이지.
아, 엄마를 위해 사는 게, 엄마를 위한 삶을 사는 게 다짐이야?
응. 응.
어, 그거 좋네.
아빠 위해서 이제만 하고.
그치? 이건 좋지.
얘기해봐.
나는 일단 회사 월급 외에 달에 수입을 100만 원 정도 만들어 놓는 게 일단 다짐이고, 호주에 가는 거? 그리고 우리 가족 다 건강한 거. 그게 소망이지.
건강이 제일 기본이지, 건강은.
그치. 소망 또 있어.
제목이 건강이고.
퇴사. <laughs> 다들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세요. 저 퇴사합니다. 아시겠죠? 열렸네? 오, 대박!
어, 뭐야?
야, 우리밖에 없어. 야, 깨만 파고 갈까? 아, 안타깝다. 저거 고장났다. <laughs> 예.
47점. 15초 남았대. 15초 남았대.
6, 5, 4, 3, 2, 1.
대박!
땡.
와!
땡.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아.
정말.
엄마 아빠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동생 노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